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박종화 목사입니다. 저희 한국에 있는 목사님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교인들로 하여금 읽게 하는 것이 참 좋다. 눈으로 보게 하는 것도 좋다. 가슴으로 받아들이게 하는 것도 좋다. 그런데 하나 빠진 게 있었습니다. 귀로 듣는 성경. 많은 목사님들이 고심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마침 이번에 목사님들 100분이 모여서 성경을 66권을 처음부터 끝까지 낭송을 합니다. 은혜 받은 대로 성경을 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앞으로는 이 백인이 함께 녹음해놓은 성경을 들고 읽으실 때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불을 꺼놓고요. 그동안 읽었던 성경을 다시 귀로 들으면서 명상하고 싶으실 때 베개맡에서 꼭 한 번씩 듣는 성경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불을 켜고서 들은 말씀대로 또다시 한번 눈으로 보고 입으로 읽고 가슴으로 느끼고 그리고 머리로 뜻을 헤아리고 이렇게 해서 우리 오감이 다 통과할 수 있도록 여러분 한번 이번에 성경 말씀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러실 거예요. 참 맛있게 내 말을 먹고 마시며 살고 보고 말하고 듣는 이 모습이 너무나도 좋다. 하나님의 말씀이 만드는 또 하나의 창조죠. 살아있는 말씀, 그리고 맛있는 말씀, 그래서 영양가가 되는 말씀, 온 세상에 이 말씀을 전파함으로 인해서 온 세상 사람들이 영적 양식을 풍성히 먹을 수 있는 그렇게 만들어진 성경 말씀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일하면서 밤에 주무실 때까지 성경 말씀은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 한 족족 한 족족을 다 돌아다니면서 함께 하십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성경 말씀을 읽을 때요, 그 예언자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선포했던 말씀이 있습니다. 예언자를 대신해서 아마 목사님이 이 말씀을 비슷한 모양새로 선포하는 방식으로 읽으실 겁니다.
예수께서 사람들을 모아놓고 산에서 길거리에서 병자를 고치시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신 말씀이 있죠. 우리 목사님들이 기도하면서 그 말씀을 저 근접하게나마 그 심정을 담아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읽어드릴 겁니다. 우레와 같은 천둥과 같은 목소리도 나올 거고요. 사뿐 사뿐 대화하면서 귀 속에 탁 불어넣고 가슴속에 품어넣는 그런 말씀도 있을 거고요. 산에서 모세처럼 십계명의 말씀을 들고 와서 온 백성을 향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고 호소하는 산 위에서 울리는 천둥과 같은 소리도 있을 겁니다. 그런가 하면 에스더처럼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면서 봉직하는 사회적 또 세상적 하나님 말씀 모든 창조적 질서를 다 품에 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여성의 아름다움도 있을 겁니다. 하여간 구약 창세기부터 신약 요한계시록 이르기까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이 오늘 시대에 당시 택하신 백인의 목회자들을 통해서 다양한 음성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참 좋겠고요. 여러분이 원하시면 이 듣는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입으로 말씀을 크게 읽으셔서 가족이, 직장이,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의 음성으로 읽는 성경 말씀을 듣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하여튼 중요합니다. 여러분 부탁합니다. 이제 말씀을 봅시다. 말씀을 들읍시다. 말씀을 느낍시다. 말씀을 맛봅시다. 말씀을 소화합시다. 말씀을 영양제로 삼아서 우리 몸과 정신이, 영과 육이 함께 건강하고 살쪄서 하나님 나라 이 땅에 풍만하게 그런 복음의 역할을 다하도록 서로 노력하십시다. 제가 드릴 부탁이 바로 이겁니다. 말씀이 우리의 생명의 양식입니다. 풍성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